Hi. Hi.
<laughs>
Hi hi hi.
오랜만.
뿡하 hi.
어, 오랜만이고.
Hi hi. 잘 지냈냐고. 나랑이 hi.
오랜만이고. 어,
오랜만이라고.
아니, 안녕.
나랑이 반갑고.
Hi hi. 나랑이 또 배그하고 싶다는 소식에 바로 한댔지.
아, 배그하고 싶다고 내가 쫄랐지.
제인카이 77님 구독 감사합니다.
요.
레트 왔고.
아,
나랑님 배그 귀신이라는 소문은 들었는데.
아, 근데 님들 죄송해요. 저 배그 업데이트 안 해놨어요.
어?
아.
아, 준비했어.
아니 시간이 이렇게 많았는데 이거를 아니 합의를 안 하네.
그러니까 니까 장한테 안 볼 거야?
우리는 다 준비했는데
알았는데. 업데이트하고
와.
아 업데이트를 안 했네.
노가리까지.
나 완전 기대하면서 미리미리 업데이트.
나 배그 하지도 않는데 뿡이가 힐링하기를 원해서 새로 깔고 왔는데 와.
아.
방송도 일찍 키더니.
다들 미안. 다들 미안.
심지어 지가 하자고 했어.
야, 그래도 그립다. 이렇게 해주는 거.
왜?
살짝 기분은 좋아.
왜?
<laughs> 왜 이러는
어?
벌써 뒤에서
거야?
아, 이게 맨날 롤만 하다가 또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이러다가 익숙한 고향의 맛이랄까.
만나요.
그래서 레트님하고 나랑님은 둘이 초면이신가요?
아, 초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세주아니 잘 봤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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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레트 왜 불렀어?
혹시 죄송한데
<laughs>
<laughs> 아, 에.
로라키신가요? 로라키? <laughs>
<laughs>
아, 야무지게 들리시네.
사람들이 로라끼가 아니라 그냥 악기라고 하던데.
아, 로라키가 아니라 그냥 악기다?
네네네.
코악기시네.
그럼 저희 오늘 목표가 몇 치킨이죠?
전판.
어?
전판 치킨.
전판 치킨. 아, 잠시만요.
뭐야, 쪼언니 옷 겁나 귀엽네?
이번에 나온 거임.
오늘 몇 치킨? 행스치킨.
안 귀엽지.
아! 나 갑자기 머리가.
행스치킨.
에란겔 한번 가죠? 뿡이랑 저기 배그컷인 나랑님이랑 둘이서 캐리해 주시겠지. 이춘향은 그냥 발목이나 잡지 말고.
너야말로.
난 발목은 안 잡지.
아니죠? 바로 누워있죠?
너보단 잘해. 내가 반년 안 했어도 있어.
<laughs>
개 못하면서 그냥. 아 진짜.
<laughs>
저 저작권 걸린 노래니까 안 쳐야지. <laughs> 아 왜 저작권 걸린 노래만 하냐고.
아니, 왜 춤추면서 옷 하나씩 벗어?
<laughs> 아, 약간 아직 이런 거 모르는구나.
<laughs> 뿡아, 그 행복방에서 하던 거 하면 안 돼.
아, 그래.
<laughs>
<laughs>
당황스럽다.
아, 미안.
맞다, 배그 일반 말고 경쟁전도 있지 않나? 저희 왜 일반으로 함?
랭크도 있음.
그러니까. 뭐해, 뭐해, 뿡아.
뭐야, 이거.
너잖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뿡아.
뭐야, 이 운전.
너잖아, 너잖아, 너잖아.
뿡아 옆에서 춤추지 마. 흔들리니까.
뭐 하는 거야? 주냐?
어, 뭐야, 뭐야, 뭐야.
좋은 곳에 내려줘.
에?
죽었어, 죽었다.
뭐야?
아니, 부스스로 어떻게 이렇게 맞춰?
어디서 쐈냐?
뒤쪽인 것 같은데. 나 근데 차 타고 가다가 맞았어.
야, 근데 어떻게 너만 맞췄냐?
뭐야? 여기 있잖아.
야, 얘.
아, 사람 있다.
오! 오! 오!
진짜 잡았당.
뿡아, 근데 얘 핵 같은데? 나 차 타고 가는 거 부스스 연사로 맞았는데 머리만 맞았어.
그러면 잡아버렸네, 핵.
잡았다, 잡았어.
아니 씨.
와, 근데 진짜 개놀랬다.
아니, 이랩 가방도 없는 거 실화냐?
이래 가방 여기 시체에 있어.
그래? 왜 이제 알려줬어? 진짜 우리 팀 콜이 진짜 아쉽다.
여기.
아직까지 이래 가방을 파밍 못하고 뭐 했어.
아니지, 근데 이랩 가방이 그니까 없다고 말을 해야지.
앞으로 나랑이랑 게임할 때 어색한 사람만 데리고 와야겠다. 춘향이 한 명 있으니까 같이 공격하네 이제.
<laughs>
응. 아니, 나랑 나랑이 안 어색하잖아.
맞아. 뿡이한테 장난칠 수 있는 사이가 됐으니까 장난을 친 거지.
맞아.
그만큼 친하다는 거 아니야.
내가 어떻게 코레트님한테 장난을 치겠어.
뿡아.
어?
뿡아, 너 근데 팀에서는 매너 있는 사람이었어?
나? 젠틀맨이었지.
팀에서는 매너 있는 사람이었으면 우리한테 매너 없는 사람이야.
원래는 매너가 없는 사람이야?
<laughs>
<laughs> 아니, 좀 멘트가 이상한데?
레트야 말이 이상하긴 하다. 어? 난 원래 매너 있는 사람이잖아, 레트야.
그치.
<laughs>
딴 데서 쏜다 이건 또.
아이고.
네, 위치가 너무 트여 있어가지고.
까비!
맞고.
실력 그래프 확인 들어갑니다.
어쩐지 그래프 나오지.
실력 그래프 보니까 스미트콘데? <clears throat>
아! <laughs> 잠깐만.
미친놈.
뭐야?
뭐가 나 좆될 뻔했잖아. 뭐해?
너가 했잖아. 와, 이 가스라이팅 진짜 미쳤네 너.
<laughs>
어? 야, 네가 와서 막아놓고 나한테 뭐? 와.
아니, 잠깐만.
일단 나랑님은 갖고.
일단 연막 곧 꺼져.
4, 3, 2,
아니 이걸
일단 차에 타.
1.
이거 차에 타.
일단 살짝 살아.
뭐야 너? 아니,
야, 너는 진짜.
아, 나오는데 이씨가 왜 있냐고 너.
아니 왜? 아니 이걸 치고 간다고?
미친. 아니 근데 이거는 나 어쩔 수가 없었어.
아니 너무 잔인해.
아니 미친.
야, 본인 살려줄 거 다 살려주고 레트는 그냥 치고 가네.
아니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나 연막에서 나오니까 갑자기 이춘향 씨가 있었어.
아니 소리가 너무 리얼해가지고.
됐다.
온다 여기로 또.
폭 간다. 내 바로 레트야.
저걸 저.
아! 어?
까비?
아비.
아비.
까비.
빼 방문아 먹어라.
이거 픽업 트럭인가?
바로 옆에? 어? 여기 사람 한 명 내려. 우리 세 명.
다시.
야, 나 차에 치일 것 같은데 내 뒤에.
뭐야, 저거 다른 차네.
제발 하늘에 떠 있어.
레트야, 취향이 막아주러 가야지 저거.
아, 저거 근데.
<laughs> 아, 이 새끼!
어, 뭐야?
아! 운전 개못해!
레트야!
아, 운전 개못해!
왜 내려, 왜 내려! 이춘향 타! 타!
나는
아, 저 살려주세요.
빨리 타! 빨리 타! 왜 내렸어? 왜 도대체? 아, 아니 왜 점프가 왜? 아니 진짜 왜 뭐 하는 거야 다들? 아,
아, 다 뭐야? 아, 경쟁전 왜 하자고 한 거야? 이렇게 다 죽을 거.
아니, 그니까!
아, 근데 이거는 경쟁전의 문제가 아니잖아.
아니, 운전 개못해.
이춘향이 근데 제대로 내렸으면은 바로 따다닥 타가지고 우리 가면 됐는데.
아니, 난 뒤에 차 있길래 저거 먹어야겠다 하다가 좀 늦어진 건데 잘 살고 있었어.
바로 죽어버렸어.
너처럼 사람을 치진 않았다고.
<laughs> 아, 나 내가 친 게 아니라 그냥 거의
그럼 누가 친 건데?
아니, 그러면 누가
아, 나는 가고
자동차가 갑자기
친 거예요?
있는데 갖다 박으셨어 그냥.
아니 앞에.
운전은 코레트님이 했는데 누가 저를 친 거예요?
아, 저는 가만히 가고 있는데 갑자기 끼어드셨잖아요. 몸으로 그냥.
그래, 같이 하자. 어, 뭐야, 여기 들어가진 않았겠.
이걸 포기하네. 아.
그래도 이번 판은 레트님이 춘향 1등이네요.
팀킬과 자살은 RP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 마이너스 1킬인데 뭐지?
경쟁전 참여에 대한 자격이 없는 팀원이 있다는데?
너 자격이 없대, 레트야. 레트야, 너 뭐 한 거야?
아,
아니, 뭘 하신 거야,
너.
나 10분 밴당했어.
진짜.
아까 나랑님 죽여서 그런가 봐. 나 일부러 죽인 거 아니에요.
밴당했네.
아, 그냥 경쟁전 하지 마. 일반 해.
아니,
아이.
보험 사기 당했어 나는.
그니까, 아니, 뭐야.
나 억울해.
뭔 경쟁전이여.
진짜 뭔 경쟁전이요.
아, 자격이 없대.
아니.